네, 종목 집중 분석 예스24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한 사람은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사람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2010년도에 제가 출간을 했었고 현재는 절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가 공략주로 운영하는 포트방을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는 방법 잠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정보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PC에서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우측 상단에 강정헌의 종가공략주 무료톡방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떻게 운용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최근에 수익률 상당히 좋습니다. 나쁘지 않죠? 네, 종목이 뭐 하루 만에 5% 이상 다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최고 이틀 전에 추천했던 종목은 오늘 23%까지 급등하면서 편출이 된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저희 레드시그널에서 분석하는 종목들 투자에 많은 참고가 될 수 있으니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스24 오늘 주가 한번 볼까요? 네, 오늘 9월 15일입니다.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했습니다. 17,000원을 기록하면서 아주 큰 이슈가 됐는데 이 상한가를 간 이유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개요. 제가 종목 분석할 때 늘 하는 거지만 기업 개요는 알아야 되겠죠. 네, 이 회사는 대한민국 최초 온라인 서점 웹퍽스를 서비스를 개시하면서 현재 6월 웹퍽스로 법인 전환 이후에 예스24로 상호를 변경한 후에 상장이 된 기업입니다. 온라인 도서 유통을 발판으로 해서 음반, DVD, 문구, 기프트, 영화 공연의 티켓 예매 서비스를 하고 있고 또 eBOOK, 전자북의 다양한 문화상품의 판매와 유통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도서 부분 역시 기존 종이책 시장 외에도 전자책 시장을 선도함으로써 그 영역을 확대 중에 있는데 예스24는 그 전자책 시장, 도서 판매 시장 점유율을 42%를 점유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 참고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 상승 원인. 네, 최근에 카카오 게임즈의 IPO의 대박 이후에 다음 카카오 그룹의 2차 IPO 기대감이 큰 종목이 카카오뱅크죠. 자, 2021년 상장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설명하기 전에 카카오뱅크의 지분 소유 현황 볼까요? 네, 카카오가 33.5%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한국투자밸류자산운용이 28.6%. 자, 쭉 이렇게 있고요. 뭐 KB금융부터 우정사업본부까지, 그리고 요 맨 밑에 하단에 예스24가 720만 주, 약 1.97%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일단 먼저 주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제 카카오뱅크의 2차 IPO, 카카오그룹의 2차 IPO 기대감이 좀 큰 종목으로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지분율 1.97%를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뱅크인데, 자, 360억을 투자했습니다. 액면가 5천원이죠. 1.97% 보유, 아까 720만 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장외시장에서 카카오가 아니라 카카오뱅크, 네, 시가총액이 45조입니다. 어제자 기준으로 45조를 기록했는데, 자, 이거는 뭘 뜻하느냐? 주가 수준을 보면 12만 4천원에 형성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 지금 신한금융지주, 하나금융지주, KB금융지주까지 시가총액 합 44조를 넘는 엄청난 규모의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죠. 사실 거품 논란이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장외 기준으로 해서 예스24 지분평가액은 이거 기준으로 해서 8,640억이라는 거죠. 엄청난 대박이라는 겁니다. 360억을 투자를 해서 8,640억, 약 8,280억의 가치를 현 시장에서 부각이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급하게 상승하는 모습인데, 자, 그렇다면 제가 최근에 카카오 게임즈에 대한 valuation을 분석했고 시장에서 어떤 그 평가를 받을 수 있나라는 분석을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올린 바 있는데, 자, 카카오뱅크의 시장 컨센서스 기업 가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시장 가치는 약 5조에서 9조를 보고 있습니다. 시장 평균 가격에서 약 적정주가 2만 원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장외에서 이렇게 거래하고 있다는 거죠. 약 6배 이상 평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 역시 카카오게임즈의 IPO 성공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예스24 같은 이런 지분이 있는 기업들이 강한 상승을 보였다라고 여러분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뭐 앞서 나간 얘기일 수 있겠습니다만 사례를 봐야 되겠죠. 인터넷 전문은행, 영국의 앨리파이낸셜이 있고 영국의 리볼트가 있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인데 이 앞에 그 엘리파이낸셜은 그 전통적인 은행 업무죠. 여수신 사업만 하고 있습니다. 2015년 상장 이후에 기업 가치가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자, 리볼트 같은 경우에는 주식거래 서비스와 소액대출 이런 플랫폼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6년도에 6,480억의 기업 가치를 평가받았다면 4년이 지난 현재는 약 6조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단순 여수신 업무만 하지 않은 인터넷 전문 은행은 가치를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뱅크 역시도 최근에 기업 가치 up 전략을 하고 있죠. 뭐 카카오와 계열사 시너지를 확대하면서 카카오뱅크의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는 요인인 금융 플랫폼 영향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카카오뱅크 역시도 약 6조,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우리가 5조에서 9조의 가치를 봤을 때 약 7조의 가치는 볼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카카오뱅크가 장외에서 평가받는 거는 상당히 고평가라는 거죠. 뭐 일단 장외에서 평가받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관련주들, 지분이 있는 주들이 움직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또 하나 있습니다. 예스24의 주가 향배는 이 부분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자, 전자책 수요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전자책 수요가 좀 변화하고 있는 상황이죠. 리디북스가 있고 예스24, 뭐 5월달 전자 판매량이 전년 대비해서 40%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리디북스는 3, 4월 이용률이 전년 동기 대비 10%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실적이 당장 좋지는 않습니다. 올 상반기에 실적 적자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하지만 예스24의 디지털 사업, eBOOK 사업은 역시 순항 중에 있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5년도 100억대 매출에서 2019년 지난해 300억 정도의 매출을 보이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뭐 코로나19로 예상보다 전진 속도가 좀 빠르게 나타나고 있어서 지난해 대비해서 적자폭은 좀 줄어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자, 일단 뭐 현 주가는 올 실적과 내년 실적으로 valuation은 평가하기 어려운 그런 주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영향은 카카오뱅크의 지분 가치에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관련된 경쟁업체죠. 리디북스, 리디가 내년 하반기에는 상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pre IPO를 진행을 했죠. 네, 상장 전 지분 투자를 pre IPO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국내 전자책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단행본 시장에서는 점유율 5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자책 서점 리디북스를 운영하고 있고, 뭐 도서무제한 월정제, 리데셀렉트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단말기, 전자책 단말기 페이퍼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pre IPO 기업가치 약 6천억, 3년 만에 기업가치를 두세 배 이상 가치를 인정받는 그런 리디와 함께 좀 비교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시장 상황을 좀 간을 보면서 지금 상장 시기를 좀 조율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내년 하반기에는 상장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S24 시가총액은 얼마인가요? 오늘 종가 현재 장 가격 제한폭 기준 17,000원을 했을 때 2,924억의 시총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디의 50%가 좀 안 되는 그런 수준이죠. 그렇다면 예스24의 적정 주가는 최소한 리디의 한 60%, 70%, 한 80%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시가총액 4,800억 정도. 뭐 이거는 뭐 제 생각입니다만 그렇게 한번 잡아본다면 지금 예스24의 주가 평가는 단순하게 장외에서 받는 카카오뱅크의 주가로 판단하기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시고, 시장에서의 어떤 기대감이 단기 급상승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할 때 추격 매수하는 거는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판단하시고, 리디의 상장과 또한 카카오뱅크의 추후 상장까지의 valuation을 좀 체크해 보시고, 현 주가 수준은 외래 고평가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추격 매수는 자제하시고, 저도 얼마까지 오를지는 예상할 수 없겠습니다만 이 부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투자를 하신다면 예스24의 대응 전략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긴급하게 예스24에 대한 기업 분석 내용들, 또 향후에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